또 속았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또 속았다. 윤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또 속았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항상 계속 계속 속아 넘어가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윤정부에서는 많은 우리가 공약을 했습니다. 그 공약들이 지금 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시작도 하기 전에 무너지고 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애 최초 LTV 80%로 완화한다. 그리고 DSR도 분명히 완화한다고 했습니다. 네, 부동산 규제 다 없애겠다고 그랬는데 이제는 가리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이제 속아 넘어가고 있는 이 단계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LTV 80% 완화. 그런데 DSR을 완화해주지 않으면은 이게 엇박자를 탑니다. 어떤 엇박자를 타는지 보겠습니다. 무주택자가 집을 살 때 집값의 60에서 70%만 대출을 받을 수 있었는데 이 비율이 이제 지역을 막론하고 합니다. 지역. 어떤 지역입니까? 조정지역, 투기지역, 투기과열지역. 막론하고 이 비율을 80%까지 높여준다. 이것은 공약대로 지금 가고 있는 거죠. 누구에게 갑니까? 무주택자들에게. 그리고 1주택자들은 1주택자 갈아타기 하시는 분들은 DSR을 70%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네, 밑에 있습니다. 규제 지역에서는 대출을 아예 받을 수 없었던, 특히 여기서는 투기 지역이죠. 투기 지역이라는 이름 자체가 저는 좀 마음에 안 듭니다. 뭘 투기를 하나요? 그래서 여기서는 아예 대출을 받을 수 없었죠. 다주택자나 15억 이상 주택 구입자도 이제는 40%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맹점이 딱 드러나는 겁니다. 돈이 필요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집이 필요한 사람들은 사실 소득 수준이 낮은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이 사람들이 대부분 지금까지 무주택자인 경우가 많았기 때문이죠. 그러면은 이런 무주택자들에게, 일반적인 1주택자들에게는 갈아타기 할 때는 70%, 그리고 무주택자들에게는 지역에 관계없이 투기지역, 조정지역, 투기관리지역 상관없이 80%까지 높여주는데 DSR을 유지하게 되면은 이 사람들은 LTV를 높여주는 것은 의미가 없어집니다. 의미가 없어지죠. 이 80%가 의미가 아무도 없어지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수혜를 보고 혜택을 보는 사람들은 결국에 누가 되겠습니까? 예, 투기 지역에 있는 15억 이상 아파트를 살려고 하는 사람들, 여기에 거주하고 있는 다주택자들이 혜택을 보는 겁니다. 어떻게 혜택을 봅니까? 아예 대출을 받을 수 없었는데 이제는 40%가 대출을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정책의 일환은 저는 네, 고가주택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15억 이상 이러한 다주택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혜택을 보게 해주겠다는 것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매달 갚을 수 있는 능력에 맞춰 대출 한도를 정하는 DSR 규제는 유지하기로 가닥을 잡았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마찬가지죠. 지금 무주택자나 일반 1주택자들 갈아타기 하시는 사람들은 DSR을 풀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는 혜택이 전혀 없습니다. 혜택이. 오로지 혜택을 받는 사람들은 누가 되겠느냐? 이 혜택을 받는 사람들은 15억 이상 아파트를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오로지 혜택을 받거나 혹은 다주택자가 되는 것이다. 네, 이 다주택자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것은 형평성에 맞지 않게 되는 거죠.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책이 이제 의미하는 것은 딱 하나입니다. 네, 지금 양극화입니다. 양극화. 양극화를 더 벌리는 거예요. 그렇죠. 저가주택일수록 집을 더 어렵게 만드는 겁니다. DSR을 이제 현행 유지하기 때문에 사실 지금 저가주택이 있습니다. 1억 원, 2억 원 하는 저가주택이 있어요. 1억 원에서 뭐 대략 3억 원 이내에 오른쪽에 있습니다. 밑에 이내의 주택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 1,000만 원, 2천만 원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이 1,000만 원, 2천만 원 대출이 안 돼서 집을 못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나 15억 이상 고가주택을 사는 사람들은 1,000만 원, 2천만 원 정도는 아무 의미가 없는 돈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오히려 대출을 40%를 풀어주는 효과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양극화가 되겠죠. 고가주택은 더 고가주택이 되고 저가주택은 오히려 집을 살려고 하는 실수요자들에게 이 DSR을 통해서 막는 것밖에 안 된다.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라고, 그리고 마찬가지죠. 여기서도 다주택자들에게 대한 징벌적 세금 기조를 철회한다. 그리고 취득세도 완화해 주겠다는 겁니다. 이 완화해 주겠다는 것이 무엇이죠? 12%에서 취득세도 줄이겠다. 이것이 뭡니까? 감면이죠. 감면 조치해 주겠다는 겁니다. 고가주택에 대한 다주택 그리고 15억 이상 40% 대출과 함께 취득세도 감면해 주겠다. 그러면 이것은 무엇이 되느냐? 이거는 부자들이 있겠죠. 그러니까 빈곤층이 있을 겁니다. 빈곤 부자들을 오히려 더 부자를 더 만들어주는 정책이 된다. 그리고 밑에서 보시면은 종부세 액수에 큰 영향을 주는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지난해 수준으로 동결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 무엇이죠? 이거 부자들에게 혜택을 주는 거죠.
애초부터 지금 빈곤층들 혹은 무주택자들은 여기에 해당이 안 돼요. 왜 해당이 안 됩니까? 공정시장 가액 이거 해당이 안 되죠. 왜? 집이 없으니까. 집이 없으니까 혜택을 볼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해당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만들어지는 모든 정책들은 마찬가지입니다. LTV, DTI, DSR, DTI도 포함 안 되겠지만 LTV나 DSR은 지금 부자들을 더 부자로 만들어주는 정책이다. 그것이 무엇이냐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DSR을 현행대로 유지한다는 겁니다. 이 DSR을 현행대로 유지하면서 그 다음에 LTV를 올려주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부자들이 엄청난 혜택을 본다는 겁니다. 부자들이. 이제 박 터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고가주택이 이제 박 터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 효과 말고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출 정상화 LTV 완화 추진하지만 이건 뭐 글쎄죠. 왜 글쎄입니까? 혜택을 보는 사람이 소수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 부자들. 15억 이상 아파트를 살 수 있는 부자들. 그 사람들에게는 결론적으로 40% 대출이 나오게 만들어주는 효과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공급 측면이에요. 재건축에 완화해주겠다는데 왜 일기 신도시에 대해서만 얘기가 나옵니까? 재건축 되냐 안 되냐? 일기 신도시 주민 혼란. 그런데 여기서 특이한 게 있습니다. 새 정부 정비사업 특별법을 만들겠다고 합니다. 이것을 누구에게? 일기 신도시. 예, 신도시. 일기 신도시의 대표적인 것은 분당. 아시죠? 일산, 중동. 네. 분양이라는데 분당. 그 다음에 일산도 되겠죠. 그 다음에 부천 중동도 되겠고. 이런 곳들이 왜 이곳에서만 지금 이제 용적률, 뭐 지금 500%에서 있습니다. 500% 용적률 역세권이고 일반은 300%를 해서 지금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혜택이죠, 혜택. 이게 무엇입니까? 예, 형평성이 어긋나죠, 형평성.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형평성. 다른 곳들은 녹물 떨어져도 뭐 살아야 됩니까, 그냥? 네. 왜 일기 신도시에만 이것이 타깃이 됩니까? 이것은 형평성이 없다는 것은 결론적으로 무엇입니까? 일관성이 없다는 겁니다. 정책에. 그러면 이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은 뭐 장관이 있겠죠. 뭐 인수위도뿐만이 아니고 전문가들 있을 겁니다. 장관. 국토부 장관 누구로 해야 됩니까? 이 정치인이 하면 안 됩니다. 정치인이. 절대로. 누가 해야 되죠? 전문가가 해야 됩니다. 전문가. 누가 해야 됩니까? 미풍 선생님이 하면 됩니다. 예, 이거 국토부 장관은 미풍 선생님이 하면은 이거 다 해결됩니다. 여러분들. 네, 그렇게 해서 정리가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이고, 그리고 일기 신도시, 네, 그 신도시 정비 규제 완화에 10만 가구 진다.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것이. 그래서 지금의 공급 부족을 겪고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공급 부족. 대표적인 곳이 어디죠? 서울이죠, 서울. 서울의 공급 부족이 나타나는데 왜 일기 신도시가 왜 지금 혜택을 보고 있습니까?
그럼 서울의 재개발 재건축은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재개발 재건축은. 그러면 서울의 재개발 재건축은 어떻게 하고 있는가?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고 있냐? 안전진단 재초안 당장 안 풀겠다는 거예요. <laughs> 이게 지금 문제가 된 겁니다. 자, 목포 목동이죠. 그리고 네, 그리고 반포. 지금 목동도 마찬가지만 이전부터 안전진단을 탈락을 많이 했습니다. 반포도 지금 마찬가지지만 여기서 지금 안전진단 재초안 이 문제가 대두되고 이전부터 대두가 됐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특히 재초안을 만약에 현행대로 유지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공급 안 나오죠. 네. 원래는 대지지분 때문에 반포주공도 마찬가지지만 대지지분 때문에 1+1을 받기로 했는데 1+1을 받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세금 폭탄 되는 겁니다. 이게 아무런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대형 평수 한 채를 받는 똘똘이 한 채로 가자는 거죠. 그것이 뭐 때문입니까? 재초안 때문입니다. 사실은 전부 다. 그리고 재초안뿐만이 아니고 이 재초안으로 인해서 고급화로 하자는 겁니다. 고급화. 고급화하자는 거죠. 그럼 고급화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재초안 세금 안 내기 때문에 고급화를 해서 일반 분양 물량 줄이겠다는 겁니다. 공급이 안 나옵니다, 이거. 그리고 안전진단 문제는 마찬가지지만 지금 목동 안전진단 문제죠. 이거 풀어야 되죠. 정말로 공급을 만들고 싶은 곳은 서울인데 서울에 대해서는 혜택이 없어. 그런데 서울이 아닌 일기 신도시에 대해서는 이런 특별법까지 만들어서 혜택을 준다면 이게 무슨 의미가 되겠습니까? 지금 분당과 일산이 공급이 부족합니까? 아니잖아요. 타켓을 설정을 잘해야 되는데 타켓 설정이 아예 지금 원칙도 없고 일관성도 없고 형평성이 안 맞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정책입니까, 이게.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된다. 국민들이 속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윤정부 주택 250만 원 공급한다는데 지금 이거죠. 어떻게 공급합니까? 저는 5년 동안 25만 호 정도 만들면 이거 대박 친 겁니다. 25만 호. 그러니까 10분의 1이에요. 10분의 1. 네, 10분의 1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공급이. 지금 자재값이 많이 올라서 공사장들 다 지금 중단이, 올스톱되고 중단이 되고, 그리고 인허가, 착공 물량까지 지금 계획되고 있는 것의 30%, 20%밖에 안 됩니다. 안 나와요, 공급이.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재건축 재개발이 뚝딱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6, 7년 걸리고 빨라 6, 7년 걸리고 10에서 15년 정도 걸립니다. 그런데 지금 공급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특히 역세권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는 등하시하고 용적률 상향에 대한 어떤 가이드라인을 만들지 않으면서 일기 신도시에만 집중하고 있으면은 어떻게 공급을 만드냐. 공급이 부족한 곳에 공급을 만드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 공급은 어떻게 됩니까? 인프라가 갖춰지고 생활 편의 그리고 교통 편의가 맞추어진 역세권을 중심으로 해서 용적률을 상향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것이 지역 불문하고 지금 이러다가는 대한민국 전부 다 노후화됩니다. 지금 전 세계 도시들은 뉴욕, 일본, 도쿄 마찬가지죠. 상하이, 런던, 프랑스 어떻게든 도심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도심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꾸 지금 공급이 부족하지도 않은 일기 신도시, 네, 일기 신도시, 그 다음에 4기 신도시, 3기 신도시 이걸 자꾸 만들어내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양극화로 인해서 오히려 더 서민들이 피해를 볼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규제 측면들 그리고 우리가 대출 측면들, 공급 측면에 있어서 엇박자를 자꾸 차고 있는 모습들, 이것은 정치적으로 모든 것을 해석을 하기 때문이다. 표를 따라가지 말란 겁니다. 네, 정책이 어떻게 표에 보고 정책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까? 표를 보고 모든 것을 정책을 만들다 보니까 이 지금 엇박자를 계속 타고 있는 이 엉뚱한 행동들을 하고 있다. 지금 마찬가지지만, 네, 현 정부랑 지금 뭐가 다릅니까? 똑같다는 것이다. 제발 원칙을 만들어라. 그 원칙을 만들고 그 원칙에 따른 계획을 만들고 그 계획을 실행하는 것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